건설이라는 분야를 처음 접하게 되었는데도 재밌고 유익하게 설명해 주셔서 쉽고 재밌었던 활동이었던 것 같고.
처음으로 건설에 대한 교육을 받아보니까 생각보다 종류가 많아서 놀랐고 학과별로 직업별로 굉장히 다양하게 분류가 되어 있어서 흥미로운 점이 많았습니다.
포스코건설에서 직접 직업인분들이 오셔서 아이들에게 건설에 대한 강의도 해주시고 아이들이 직접 입체적인 교구를 만들어보는 활동을 통해서 건축에 대해 굉장히 많은 것을 배워보게 된 계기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건축물도 한번 만들어보고 건설에 대해서 자세히 배울 수 있어서 유익하고 재밌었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우리 실생활의 건축이 어디에서든 존재한다는 그 소중함을 일깨우는 시간이었습니다.
지금 코로나19로 인해 가지고 학생들이 학교에 자주 오지는 못하지만 굉장히 적극적으로 건설에 대해서 알고자 이렇게 하는 모습들이 너무나 좋습니다.
아이들한테 건설에 대한 꿈을 나누고 또한 미래의 직업에 대해 설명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돼서 참 뿌듯했고요.
아이들의 나중에 직업 선택에 도움이 되는 것에 대해서 보람도 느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참여해서 같이 어울리고 싶습니다.